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국민의힘 컷오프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어, 우리 잘 아는 영선 선생 어, 이준석 후보가 일 위를 했습니다. 이 돌풍의 이유와 뭐 향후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그 시작하실 때 오늘 왜 자리를 바꿨는지 누구의 이게 업무인지 그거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우리 장소도 바뀌었잖아.
예, 예, 참 뭐, 어, 이게 뭐 재미없는 이야기라서 뒤로 미뤘습니다.
장소도. 어, 장소. 예.
예. 어, 저희들, 아, 아니, 옛날에
아니, 저쪽 자리가 높아요? 이쪽 자리가 높아요? 나는 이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좌의정이 높지, 좌의정이.
좌정성, 좌의정이 높다고 하던데 왜 일로 오셨는지 한번 본인이 한번 평가를 해보시죠.
제가 좌천된 거예요?
<laughs> 자, 어쨌든 저희들이 이 방송국을 새로 이사해서 오늘 첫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어, 오늘 돌풍을 일으킨 뭐 그 내역에 대해서 한번 우선 조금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그 뭐, 예, 선거 결과, 예.
음, 제가 할까요? 예, 예. 이게 사실은 뭐 국민의힘 선거관리위원회 황낙주 위원장은 안 밝히려고 했다는데 누가 <laughs> 밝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언론에 다 퍼졌어요.
음. <laughs> 예. 우리는 다 알고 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혹시 또 알아내려고 노력했는데 알아낼 필요, 노력할 필요가 없더라고.
음.
그래서 지금 뭐 순위대로 하면 이준석 일 등, 나경원 이 등, 주호영 삼 등, 홍문표 사 등, 조경태 오 등입니다.
음. 음.
제가 그 경식 생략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제가 뭐 문재인도 문재인 카니까 뭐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뭐 지금 당원 투표에서는 나경원 후보가 일 등 했어요. 오히려 삼십이 퍼센트고 이준석 후보가 삼십일 퍼센트 했어요.
뭐 너무 근소해서 뭐 의미, 별 의미는 없는 것 같던데, 예, 예, 예.
예, 뭐 그, 그 같다고 모르는데 여론조사에서 어, 일반 시민들과 무당층 한 열한 조사에서 오십일 대 이십육으로 큰 차로 벌어졌습니다.
음. 예, 일, 일, 이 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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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예.
원래 이게, 이게 당의 선거는요, 음. 이렇게 예비 경선을 하고 이런 게 없어요.
음.
바로 본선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선시 되는 거는 뭐 그 뭡니까, 에, 선수, 그러니까 몇 선이냐, 그 다음에 같은 선수일 때는 나이, 이런 게 이제 통상 관례로 지금까지 음. 진행되어 왔죠. 그래서 막 그 어느 정도 선, 선이 된다는 분이 한 몇 분이 나와서 경쟁을 하고 합의가 안 될 때는 경쟁해서 선거를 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열 명 가까이가 출마를 하고 끝에는 이제 여덟 명까지 됐는데
음.
음.
이거는 다 아니라는 뜻이었어요. 누가 하더라도 다 엉망진창이고 책임져야 될 사람이 당 대표로 출마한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네가 할 바에 내가 낫다. 이래서 우러러 나온 거라고 봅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지금 컷오프 된 사람들이 김은혜, 김웅, 윤영석 이렇게 세, 세 분인데 이 중에 이제 초선이 두 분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어, 컷오프를 통과한 그 경선 본선에 나가실 분이 다섯 분인데,
결과 발표되기 전에는 뭐 김웅과 김은혜가 우선 뭐 어, 이긴 것으로 나왔었는데, 예, 예, 예.
예. 아니 그 컷오프 안에 들어가지 않겠냐 했는데 초선 돌풍은 끝났고 올해 영선거사가 일 등을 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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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영선거사가 일 등을 했고 초선 돌풍은 사라져버렸고 지금 나머지 이, 삼, 사, 오 등이 전부 사선, 오선 의원들 출신입니다.
예. 총 합치면 이제 컷오프 십팔 선이라는 <laughs> 설이 있는데, 자, 어, 어쨌든 영선이든 뭐 어쨌든 이 흥행은 나름 성공해 가는 것 아닙니까?
십팔 선. <laughs> 아니 그렇죠. 이제 영선이 나오고 초선이 나옴으로써 흥행이 사실 됐거든요.
평가로서는. 예. 음, 음, 음.
사실 민주당 지난번 그 대표 선거는 굉장히 밋밋했죠.
예.
뭐 사실 뭐 어차피 뭐 송영길이 된다고 이야기까지 했을 판이었지만 물론 박빙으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만은 국민들이 관심을 못 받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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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이제 뭐 초선 영선들이 나오니까 사실 국민들이 관심을 둔 거죠.
자, 그렇지만은 흥행에는 성공했는데 이게 이제 뭐 나중에 조금 이따 이제 본선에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이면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어, 이번 그, 이 요번에 이 예비 경선 그러니까 컷오프의 결과를 보고 보면은 자, 이, 이 중진들은 다 부끄럽죠.
이, 이런 결과 나온 데는, 예. 그렇죠. 예.
그동안 정치 생활 그러니까 당 생활을 그만큼 하고 어, 의원, 의원 선수를 그만큼 높이는 동안에 이 정도의 지지를 못 받게 못 받았다라는 이제, 이제 성적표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만쯤, 예, 예. <laughs> 예. 음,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볼 때 판단이 선 거죠. 이 사람들한테 다시 국민의힘 보수 제일 야당을 맡겨서는 안 되겠다.
음,
차라리 어, 내 제가 늘 쓰는 말씀이지만은 어, 어, 차라리 아주라 하는 이런, 이런 형태가 될, 그게 낫겠다 하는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예, 여론도 여론은 뭐 차이가 워낙 많으니까 아마 여론에서 나온 것은 이제 야 국민의힘 그거 어, 안 바꾸면 안 된다 이런 부분은 명확한데 아까 그 당 그 선거 결 당원 선거 결과에도 삼십이 대 삼십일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 이런 부분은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박빙이었죠. 예, 예. 근데 사실 실제 당심이 사실 얼마나 이제 지금 그 민심하고 이제 차이가 날 거냐는 부분을 주목해서 우리가 봤죠.
그것도 똑같습니까? 음, 음, 음.
더군다나 이제 그 컷오프 경선은 사실 오 대 오이기 때문에 좀 뭐 일반 국민이나 당원 여론조사랑 비슷합니다만은 본 경선은 당원 표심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칠 대 삼이기 때문에 칠이고 일반 여론조사 삼이기 때문에 이 결과를 놓고 보면은 굉장히 차이가 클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양자를 지금 칠 대 삼으로 합쳐도 사실은 지금 이준석 후보가 일 위로 올라선 거죠.
예, 예, 예. <laughs> 예.
사실 거의 오차범위 밖 일 정도로 사실 이준석 후보가 큰 차로 지금 나경원 후보를 제친 거죠.
음, 음,
이 제쳤다는 거는 사실은 이게 저는 뭐 나경원 후보 이야기에 좀 이따 뒤에 하겠습니다만은 나경원 후보뿐만 아니고 그 뒤에 있는 주호영 후보도 어 또 지역 출신이니까 또 저희들이 더 관심을 갖고 봤습니다만은 이, 이런 성적표를 받았다는 거는 어, 두 분 다 뭐 삼, 사 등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사, 오 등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두 분 다 자기들의 어떤 그 이십 년 이상의 정치 경력을 한번 냉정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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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돌아봐야 될. 예, 예, 예.
평가받아야 되는 거죠.
자, 그, 뭐, 그래서 이제, 에, 우리 관심은 이게 이제 유월 십일일 본선까지 과연 이 돌풍이 이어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으로 음. 요약될 수 있는데, 에, 제 생각에는 이제 이 컷오프 통과하신 분들 사이에 본선거 관련해서는 뭐 합종연횡 이야기들이 뭐 그게 혹 핵심이 아닌가. 뭐 어떻습니까? 예.
그 이제 그걸 의식하는 쪽이 이준석 쪽이 합종연횡을 의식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계속 어 뭐 관망을 하고 있죠.
음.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어, 어, 어 뭐야 저 영선 하나 이기를 젊은 젊은 사람 하나 이기려고 어? 어른들이 그래 모여서 작당 하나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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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참, 예.
예.
좋은 평가네.
근데 저는 또 다르게 해석을 해요.
예, 예.
어떻게 해석하느냐면은 지금 이준석 일 등, 이 등 두 사람은 세대 간 대결을 맞습니다.
음.
그러면은 삼, 사, 오 등 죄송하지만은 주호영 의원이나 뭐 홍문표 의원, 조경태 의원은 이제 책임진다는 자세를 요번에 가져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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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세대 간 대결을 우리가 한번, 어, 한번 심판 한번 받자.
음.
그래서 아, 아, 차라리 막 우리가 저 나경원 한번 밀어주자. 카드 이, 뭐 해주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결과는 뻔하잖아요. 세대 간 대결에서 저 이공삼공 세대는 한 사람 나왔고 나머지 전부 다 노털들만 다 나와 있는데 그걸 열심히 하면은 이거는 결과는 안 봐도 돼요.
음. 음.
결 볼 필요도 없어요. 결정 난 거예요.
아, 그래요? 이, 이 상황에서 그대로 가면,
그러니까 그, 자, 이 상황에서 그걸 그대로 이준석 대표님을 모시고 당 열심히 당 부흥을 위해서 일을 할 건지, 그렇지 않으면 아 그렇게 가기에는 너무하다.
어, 어, 예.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중진이 한 번 더 기회를 달라 이러면은 이, 삼, 사 등은 아 저 삼, 사, 오 등은 막, 막 깨끗하게 여기서 어, 자, 양보를 하고 어, 나는 어 그게 책임, 우리 정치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거는 아무도 책임을 안 졌다는 거예요.
음. 어. 결선은 두 사람 해봐라. 이, 이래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자, 이 결과를 두고 아, 이 정도 선에서 그럼 나도 아, 겸허히 이 결과를 받아들인다.
음.
이 예비 경선의 결과를 받아들인다 하고 사퇴를 하는 것도 괜찮았다고 봐요.
뭐 어떻습니까? 그, 어, 아니, 뭐 여기, 요 이야기를 조금 더 진행하기 전에 컷오프 탈락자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뭐 그 윤, 윤 의원하고 그 다음에 김원의 김홍, 예.
김은혜, 김웅. 예.
이 사람들도 이 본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나요? 자기들이 갖고 있던 뭐 영향력은 거의 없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아니 뭐 할 할 수 있겠죠. 일단 이분들이 또 대표 선거를 했기 때문에 나섰기 때문에 그런데 실제적으로 저는 사실은 뭐 컷 나가신 분들이나 지금 그 삼 등 하신 주호영 의원까지는 또 그래도 두 자리입니다.
어, 예, 예. 어, 음, 음,
거의 나머지 분들은 거의 미미해요. 사실은 그 홍문표 의원이라든가 조경태 의원, 그리고 저는 홍문표 의원을 제가 나이로 가지고 또 이렇게 헐뜯으면 좀 뭐야 합니다만은 무려 칠십사 세예요.
예. 오 퍼센트 사 퍼센트니까, 예. 음,
<laughs> 이분은 뭐 왜 나오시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조금 사실 두 사람은 사, 오등은 별로 의미가 없다고 봐요.
음, 음.
저는 이제 주호영 의원의 선택이 어떻게 되느냐.
음.
이제 주호영 의원이 이제 끝까지 갈 거냐, 뭐 안 그러면 뭐 좀 홍반장님 이야기하신 것 같이 어 뭐 나경원을 밀어주느냐 뭐 이런 이야기 같은데 그 나경원 지지자가 되신 것 같아요.
음, 음.
자꾸 홍반장님은 보니까. 근데 나, 나경원을 <laughs> 하면은 저는 그 주호영 의원은 안 나와서 모르는데 처음부터 애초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그 거둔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음. 이제 호랑이 등에 타버린 거예요?
이미 그 그만두면은 욕을 바가지라도 먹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 우리 이제 그 본선의 당원 투표 선거인 단수가 삼십이만 명입니다. 뭐, 예, 삼십이만 명이라서 이제 결국 그 안에는 차기 이제 그 지방선거 공천자나 아니면은 뭐 또 더 위에는 대선에 나가려는 후보자들도 야, 이걸 어, 이 당대표를 누구를 선택해야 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아우, 당연히 미치죠.
어떻습니까? 예, 그 부분도 한번 분석해 보시죠.
근데 사실 지금 주호영 의원이 그 오늘 그 컷오프 경선 결과 발표 나오고 난 뒤에 예, 이야기한 게 있었습니다.
음. 아, 뭐, 그, 뭐 뉴스가 있었습니까? 예, 예. 음.
예, 영남 배제론 처음에 이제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세대 교체론이 나왔고 다시 또 이 마지막에 이제 이전 투구 싸움이 됐던 계파 부활론까지 나왔습니다만은 이걸 이제 네거티브 전략을 버리고 당 혁신론, 뭐 정권 교체론, 그리고 범야권 대통합론으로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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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뭐 끝까지 가겠다는 이야기.
이제 그렇죠. 이제 포지티브한 쪽으로 네거티브는 그만두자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일, 이, 삼 등이다.
예. 아, 아. 음. 아.
어떻게 보면 뿌리는 뭐 이준석은 조금 더 어리니까 이제 그렇다면 하더라도 나경원, 주호영 다 원래 친이계예요, 원래.
음, 음, 음.
네.
아, 나경원은 원래 이제 친이계에서 친박으로 전향해서 이제 원내대표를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계파가 없다고 이야기하지만은 결국은 지금 저는 서울시장 보궐선거도 그렇고 부산시장 보궐선거도 그렇고 둘 다 어떻게 보면 뿌리가 친이예요.
친, 아, 예, 예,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 친박들이 저는 탄핵함으로써 탄핵됨으로써 이제 거의 폐족화됐고 친이계들이 죽었던 친이계들이 지금 조금씩 살아났다고 보거든요.
음. 음.
굳이 계파를 이야기한다면 그렇긴 한데 실제적으로 과연 이 계파가 의미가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사실은 이게 저는 이준석을 잡기 위한 그 나, 어, 나경원과 주호영의 어떤 그 시비 멱살잡기라고 해요.
저는 이제 그 볼 때 우리가 이제 그 계파는 의미가 없고요.
음.
어, 이렇습니다. 어, 이명박 대통령 때는 친이계가 주류고 박근혜 대통령 때는 친박이 주류잖아요.
음. 친박계야? 예, 예.
그러면 주류 비주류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은 어, 국민의힘에서 그동안 주류 줄기가 쫙 있었어요.
아, 예, 예. 음.
이 주류 줄기가 요번에는 완전히 와해됐다. 이번 결과를 보고서도.
유승민계를 인정한다는 겁니까?
아, 그렇죠.
아, 아.
그러니까 이제는 전면에 유승민계가 등장을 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과거에 친박이었던 친이었던 관계없이 유승민계가 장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유승민계가 이제 약진했는데 여기서 티케이가 가장 이제 고민이 빠집니다. 어떤 딜레마에, 딜레마에 빠지느냐 하면은 그동안 TK는 주류들이 집권을 하고 있었어요. 음. 동네 곳곳마다 다 친박이 잡고 있는 데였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유승민계는 과거에 다 비주류였단 말이에요.
음.
그 비주류들이 이제는 득세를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번에 이제 이, 이준석 씨가 당대표가 되면은 비주류가 이제 득세를 하는 거고, 어, 나경원 씨가 되면은 주류가 그대로 안정화갈 수가 있다.
음.
이런 이제 기로수가 있는데, 문제는 주호영 씨가 어떻게 판단을 하나 문제죠.
음. 어, 아.
어,
자, 그 뭐 아직 조금 이야기가 펼쳐갑니다만은 음. 저는 이제 우리 당 내에 잠룡들 뭐 세 사람을 한번 꼽아봅시다. 유승민, 원희룡.
당내 하지 말고 참, 저 계속 당내, 그
국민의힘 내.
아, 예, 아, 예.
국민의힘당 이렇게 하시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참, 내 당원, 난 당원 아니야.
아, 예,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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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참.
아니, 그 국민의힘 내에 그 잠재적 이제 복당을 준비하는 홍준표 의원까지 포함해서 원희룡, 유승민, 예, 예, 세 분이 예.
예. 예. 예. 예. 세 명이지 뭐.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이것도 한번 재밌는 분석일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은 어, 당원 삼십이만 당원에 대한, 아니 복당을 염두에 둔다면,
아니 왜 세 명이라고 그랬죠? 아 그러니까 그건 안 된다니까. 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래도 영향을 미치려고 할 것 같습니다.
복당은 당대표가 뽑히고 나서 다시 음. 거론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두 명으로 생각을 해야
그럼 두 명만 합시다. 그러면.
아니,
아니 어떻습니까?
돼요.
세 명 하는 건데.
아니, 아니, 나경원 되면 홍준표 무조건 입당해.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 따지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 일, 이, 삼,
이준석 빼면은 무조건 못 하는데 그거를
아, 이준석도 입당시켜준다 했어.
뭐 삼 위까지 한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말이고.
아니 삼 위까지 칩시다. 그러니까 아, 일 위 이준석, 이 위 나경원, 삼 위 주호영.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아니 뭐 셋으로 합시다. 뭐 예, 그래서 예, 홍준표, 유승민,
자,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원희룡.
예, 원희룡은 누구를 선택하려고 하는지 한번 그걸 우리 이제 뭐 정치의 이, 이 달인께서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음.
뭐 예.
어, 어차피 에, 나경원 씨가 되면은, 아 이게 진도가 일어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나경원 씨가 되면은 뭐 이럴 것도 없고 도전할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구속받을 일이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laughs> 음, 음, 음,
그러면은 지금 할 수 있는 건 나경원 씨는 오로지 에, 정권 창출하는데 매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정권 교체에 매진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권 교체, 에, 정권 교체만 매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준석 씨가 됐을 때는 어, 거기에는 어, 유승민이라는 그림자가 늘 붙어 있어요.
어.
그게 통합을, 보수, 범보수 통합을 하는데 항상 걸림돌로 작용을 할 것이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예, 유승민 쪽에서는 뭐 당연히 지금 뭐 예상컨대 이준석을 밀고, 어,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관점이 아니고, 그 후보 개인의 입, 정치 입지로 봤을 때 나경원은 이번에 지면 이럴 게 많아요.
음,
이준석 잃을 게 한 게 없어요. 그래 뻔했어요 지금.
음? 아, 그렇죠. 응.
그 이준석 잃을 게 없고 음. 잃을 게 없는 사람이고 나경원은 이미 두 번 했었단 말이죠. 음. 지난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졌을 뿐 아니고 국민의힘 자체가 뭐 개박살이 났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 지금 서울시장 경선에서 보궐선거 경선에서 졌단 말이죠. 이번에도 지면은 나경원은 거의 지금 오세훈이 십 년간 야인 생활했듯이 나경원이 아마 회복 불능의 정치적 타격을 입을 겁니다. 음. 더군다나 영선거사한테 졌다. 음. 이렇게 되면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오히려 정치적 부담이 훨씬 더 큰 나경원이 무리할 수, 무리수를 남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없는 이준석은 뭐든지 실험을 해볼 수 있지만은 나는 저는 정치적 욕심 때문에 나경원이 헛발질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음.
근데 이제 그 나경원 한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나경원과 맥을 같이 하는 당원들, 그다음에 당직자들을 생각해야 돼요.
예. 예. 예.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나경원과 운명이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예, 오늘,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준석이 되면 주호영은 억수로 편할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 조경태나 예를 들어서 홍문표나 다, 아, 아, 뭐, 저, 이준석 당대표 잘 모시고 우리가 열심히 하겠다.
아니, 오늘 그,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그 장유서의 음.
아니, 예.
이야기를 한 게 그 이준석을 도와준 게 또 있잖아요. 우리가 그, 그 민주당
음, 정세.
세균.
정세균 장유서 해가지고 도와줬는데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게 지금 사실 이번 선거에서 저는 이준석이 왜 뜨느냐는 부분을 좀 보면 여야가 다 좋아졌어요. 이준석이 뭐 하여튼 시비를 걸, 걸면 걸수록 이준석이를 만지면 만질수록 더 커져버린 거예요.
자, 아, 뭐, 이, 예, 예.
그게 사실 돌풍까지 부른 건데.
제가 이제 그, 어, 이제 그 칠 대 삼이기 때문에 칠에 이제 삼십만 당원들의 영향을 미치는 그 잠룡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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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만 당원밖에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요. 삼십만 원.
선거인단이 삼십이만, 선거인단이 삼십이만이랍니다.
아, 선거인단이 삼십이만이고, 그래서 전에 지난번에 민주당 팔십만 나온 하길래 그래서 야당이랑 영망 짜버려서 꼬라를 생각했지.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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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민주당, 민주당 팔십만 해야 되는데.
삼십만, 최근에 삼십만 됐어요. 삼십만도 안 됐다니까?
아, 그래요?
국민의힘이 이십팔만 몇천 됐는데
어.
음.
당원 더 들어가가지고 지금.
그건 그 당원으로 어떻게 민주당을 이렇게 민주당 팔십만이라는데.
아, 그걸 왜 저한테 따지세요? 국민의힘 당한테 따져야지 왜?
<laughs>
어, 그 아까 삼십이만 중에 영남이 약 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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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수도권에, 예, 예, TK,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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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K.
예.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영남이 아니고 TK 아니? 티케이가, 티케이가 삼십 퍼센트. 영남은 육십 퍼센트 좀 되는 걸로 알고.
예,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되고, 그 다음에 수도권까지 합치면 한 삼분의 이가 이제 영남권, 영남권 당원이랍니다.
예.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이 당원들의 이 이제 선거 성향이라든가, 에, 표심은 어디로 갈지, 요거 한번 어떻습니까?
음.
뭐
아, 그렇죠.
아니, 우리가 입장을 명확하게 합시다.
지금까지 뭐,
어차피 나는 계속 이준석 편을 들었으니까 이준석 입장에서 이야기하고 홍반장님은 음.
예, 예, 음,
나경원 입장에서 이야기 한번 해보죠.
예, 예,
아, 제가 나, 뭐, 저, 나경원하고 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뭐 계속 뭐 국민의힘 당 짜게 짓고 막 겁나 걱정하시는데 뭐 이렇게.
아, 저는 이걸 생각해요.
예.
그동안 우리 보수를 지켜왔던 음. 어, 그 배, 배겨 있던 이 돌, 음. 드론 돌이 지금 빼내고 있거든요. 그럼 이 백인 돌은 무능할 수는 있어도 나쁜 짓을 한 거 아니에요.
음.
그 무능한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정말 무능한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그동안 지켜왔던 것도 존중해줘야 돼요. 음. 어, 이준석 후보한테 내가 당부하고 싶은 게 이공삼공 폐기 좋고 다 좋은데요. 어, 당신이 기존에 있던 선배들을 심판하겠다. 그건 정말 잘못된 거예요. 음. 뭘 심판해? 이거는 이래서는 안 돼요.
아이, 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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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왜냐하면은 이준석은 음.
탐욕스러워서 그렇다는데, 예.
철새처럼 온 데를 떠돌아다녔잖아. 그러다가 막판에 여기 와서 지금 당대표까지 출마했는데 끝까지 당을 지키고 있던 사람을 그냥 말 한마디로 심판한다, 무슨 어, 탐욕스럽다 이런 단어를 한다는 거는 결국은 이준석 당대표가 되면은 나머지 사람 다 떠나라는 사인이랑 똑같은 이야기라고. 거기에서 제가 아 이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내가 이준석 참 좋아해요. 이준석이라는 친구를 내가 내 자식 같고 내 사위 삼고 어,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이라.
예, 지난번에, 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똑똑하고 잘난 것보다도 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그게 뭐냐면은 교만이에요. 그게 인기를 한 번에 받고 지지를 받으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아버지나 선배들이나 다 무시하고 내가 제일 낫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치를 하게 되면은 그보다 어느 어떤 독재가 나올지도 몰라요. 그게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자, 우려는 뭐 누구한테도 다 하는데 저는 사실은 그 국민의힘이 국민들한테 변화된 모습을 그렇죠.
자, 예, 좋습니다. 예. 음. 쇄신. 음.
보여, 보여주는 일단 마스코 당대표가 뭐 마스코트일지 아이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물론 뭐 대선 후보가 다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나경원과 뭐 주호영 후보한테 좀 미안합니다만 나경원과 이준석을 놓고 딱 봤을 때 국민의힘이 바뀌었다는 인상을 누가 주겠습니까?
음.
그렇죠?
나경원이 되면은 바뀌었다는 인상을 주겠습니까? 안 주거든요. 오히려 황교안 시즌 투라고 생각할 겁니다.
음.
근데 이준석이 되면은
음.
야, 국민의힘이 저 보수 꼴통 야당이 서른여섯 살짜리를 당대표로 뽑아.
음.
그것만으로 이미 저는 국민들한테 변화의 메시지를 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결국은 국민의힘의 이제 우리 일반 이제 유권자들이 바라는 것은 쇄신, 쇄신이 가장 큰 지지
예. 예,
그렇죠?
힘이 될 수도 있죠.
예.
예. 그런 부분 이야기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려하는 게 쇄신이 되는 존재 조건이 뭐냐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삼십만 당원을 그대로 가지고 여기에서 더 많은 당원이 모여들도록 만드는 힘이 대표한테 있냐 없냐예요.
예. 음, 전제 조건. 예. 확장 이야기 하십니까?
자, 그렇죠.
예, 예, 예.
자, 우리 정치라는 거는 패싸움 아닙니까? 그 표싸움 아닙니까? 음. 인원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준석이가 이공삼공의 젊은 패기를 들고 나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기존에 있던 우리 당원들이나 기존에 있던 보수 진영을 다 내쫓고 젊은 이공삼공 몇 사람 모아가지고 그 당이 더 발전되고 확장된다고 어떻게 장담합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간과해서 안 되는 거는 리더는, 대표는 전체를 아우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니는 이게 안 되니까 나가고 니는 이게 안 되니까 나쁘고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결국 쪼개지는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어, 더 키워야 되는 거는 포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물론 선거니까 말이 과격할 수도 있고 단, 단답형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똑똑한 분이니까 다 포용할 수 있는 이런 메시지를 계속 던져줘야 될 거고, 그게 결국은 국민의힘의 대표가 되고 나서도 발전하는 거고, 그게 결, 전체 국민을 위해서 기여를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이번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이제 그 모터쇼에 비교했잖아요.
음.
저 뭐지 장경태 의원이라고 민주당 그한테 비아냥거렸는데 이제 그 나경원 의원이 전 의원이 자기는 화물차다, 이준석은 스포츠카다.
자동차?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준석이 전기차다 이래가지고 이제 국민의힘 모터쇼다 하고 이렇게 비아냥거렸는데 모터쇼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모터쇼의 문제는 어차피 당원들의 이제, 이제 이 모터쇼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끝날 거냐는 부분은 당원들의 선택인데 과연 이준석이가 전기차냐, 전기차도 고장난다, 뭐 이야기도 뭐 스포츠카냐 하는데 과연 근데 나경원은 결코 나는 화물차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화물차는 아니었고 오히려 지금 그 뭐랄까 지프차였죠. 지프차. <laughs> 지프차였는데 본인은 화물차라고 얘기하는데 화물 하나도 안 실었어요. 당을 말아먹었잖아. 어차피 뭐 황교안하고 같이 지금 물론 황교안하고 사이는 안 좋았지만은 그런
자,
근데 이게
상황에서 지금 다시 당대표 나온다는 거는 나는 황, 그 주호영도 이번에 출마한 게 사실은 조금 시기상, 그 시기상으로 안 맞았다 생각하는데 나경원도 다시 나온다는 건 나는 시기상으로 난 정치 타이밍이 있으라고 그러는데 나오 나경원 주호영 이번에 나왔으면 안 될 사람이에요.
음, 음. 저 뭐 더 하실, 아니면 마무리할까요?
아, 저, 아니 제가 이번 선거를 하면서 제가 어, 하나 양쪽에다가 내 이야기를 할게요.
예.
국민의힘에서 어, 자동차 이야기 나왔으니까 이야기를 할게요. 나경원 후보가 어, 나는 이 화물차다. 그래서 힘겹게 이 어려운 이 이거를 나 짐, 이 짐차를 그런 비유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그냥 대인관계 그냥 차 마시다가도 내가 한 말을 탁 받아갖고 그거를 면박 주듯이 해버리면은 이게 깽판이 나요. 그러면은 더군다나 나경원이 그래 했으면 나는 다른 거로 뭐 나는 뭐 예를 들어서 기차라든지 안 그러면 다른 비유를 하는 다른 화제로 가가지고 자기 소신을 이야기하면 되는데 톡 집어가 니는 화물차니까 나는 전기차다. 나는 무슨 뭐, 뭐 무슨 뭐 카니발이다. 뭐 이런 거는요. 이게 그거는 속인들 우리 이런 시장 바닥의 상인들도 그렇게는 안 하거든. 그 결국은 참신한 그러니까 선거 운동 방식도 좀 참신하게 갔으면 좋겠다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음, 예. 와, 예, 뭐 일단 뭐 어, 차후 논의는 좀 더 어, 진행하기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준석 영선 거사의 에, 돌풍에 기초해서 향후 본선 전망을 해봤습니다. 어, 아마 에, 오늘 이, 뭐 말씀들을 요약하자면 쇄신을 선택할 것인지 혹은 당을 또 제대로 안정되게 이끌어갈 후보를 선택할 것인지 아직까지 본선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때까지 특히 우리 TK 당원들의 선택이 주목됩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